다음과 같이 계수가 대칭인 방정식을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고, 상반 방정식은 반드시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게 됩니다. 그랬을 때 다음과 같이 삼으로 묶어지는 항과 마이너스 이로 묶어지는 항으로 나타나게 되고, 여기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x 플러스 x분의 일을 a로 치환을 하고 전개를 해주면 다음과 같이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겠죠. 인수분해가 되므로 나타내고 a 대신에 다시 x 플러스 x분의 일은 일 또는 x 플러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, 각각 방정식의 양변을 x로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이 차 방정식이 두 개가 나타나고요. 각각의 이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에 넣어서 각각 두 개씩 총 네 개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.